자, 수업 마지막 페이지 삼백칠 페이지 나가볼게요. 자, 수학적 귀납법인데요. 자, 보시면 뭐 n이 양수이고 n이 이 이상의 자연수일 때 얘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해보래요. 뭐 시키는 대로 하면 되겠지. 자, 첫 번째. 자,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니까 스타트, 처음을 이부터 시작하면 돼요. 그러니까 무조건 수학적 귀납법은 일부터 시작한다? 그런 고정관념은 버리세요. 뭐 이부터 시작할 수 있고 삼부터 시작할 수 있고, 그건 출제자 마음이지 뭐, 그치? 그러면 첫 번째 n이 이일 때가 되겠지. 자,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돼. 자, 좌변을 보자. 좌변은 누구야? 얘가 되겠지. 자, 좌변을 보시면요. 자, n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h의 제곱이고 얘는 일 플러스 이 에이치 플러스 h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우변을 보시면요. 뭐 우변은 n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이 에이치가 되겠지. 그러면 좌변은 너가 되고 우변은 너가 되니까 좌변이 우변보다 크겠지. 왜? h제곱 자체가 양수니까. 그치? 아니야. 얘가 지금 양수잖아. 그러니까 얘가 이만큼 더 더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, 당연한 거지, 그치? 좌변이 우변보다 크기 때문에, 자, 이 식을 내가 기역이라고 한번 해볼게. 기역식은 n이 이일 때 성립한다라는 건 뭐 자명하겠지. 넘어가자. 이유는 h제곱이 영보다 크니까 일 플러스 이 에이치, 일 플러스 h 같은데 h제곱이 얘가 더 더해져 있으니까 얘가 더 크겠지? 아, 넘어갈게. 당연한 얘기를. 두 번째. 그 다음에 n이 k일 때야. 여기서 k는 당연히 스타트가 이니까 이 이상의 자연수를 얘기하고요. 요 기역식이, 기역이 어, 성립한다고 가정할게요. 그럼 수학적 귀납법은 이게 구십구 점 구라 그랬지? 잘 봐. 일단 여기다 k를 집어넣어볼게. 성립한다고 가정했으니까. 자, 그러면 일 플러스 h의 k제곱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인데, 자, 이걸 니은이라고 할게. 니은. 자, 이 니은식을 이용해서 뭘 보여주면 돼? 이 기역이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하는 걸 보여주면 되겠지? 그러면 n 자리에 k 플러스 집어넣어볼게. 그럼 얘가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일 되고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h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항상 이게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하는 식인데 좌변을 비교해 봐봐. 그러면 얘가 일로 올라면 여기 일 플러스 h가 한 번 더 곱해져 있지? 따라서 이 말이 되게 중요해. 이 말이 양변에 일 플러스 h를 곱하면 이란 말은 되게 중요하다고. 선생님 왜 곱하는데요? 아니, 당연하지. 얘는 일 플러스 h의 k제곱이고 얘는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제곱이니까 한번 여기서 좌변을 기준으로 더 곱해야지 얘가 나오겠지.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하다고 느껴야 돼. 음, 당연하지. 그지? 곱해보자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는 일 플러스 h의 k 플러스 제곱 되겠지. 자, 우변에도 곱해볼게. 일 플러스 케이에이치가 되고 여기는 일 플러스 h를 또 곱한 거야. 여기다도 일 플러스 h를 한 번, 여기다도 일 플러스 h를 한 번 곱한 거야. 자, 이거 전개해보자. 그러면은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h 되고 오른쪽이 케이에이치 제곱이 되겠지. 그치? 근데 얘는 일 플러스 k 플러스 h가 있으니까 얘는 얘보단 크겠지. 뭐보다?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 에이치보다는 크겠지. 아, 왜 커? 얘가 얘는 더 더해져 있기 때문에 케이에이치 제곱 자체가 양수기 때문에 너가 너보단 클 거라고. 그지? 아, 당연하지. K는 이 이상의 자연수고 H는 양수인데 케이에이치 제곱은 양수인 건 엄마도 알겠지, 그치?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, 그치? 음. 따라서 너가 일 플러스 에이치 케이 플러스 일의 일 제곱 너가 너보다 크다라는 게 선명하게 보이지, 그치? 너는 너보다 크다. 따라서 따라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기역이 성립한다라고 하시면 되고요. 최종적인 답은 요 일 번과 이 번에 의하여 n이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쓰시면 정확한 답입니다. 물론 이 문제가 내신에서 서술형 주관식으로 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. 물론 나올 수도 있어. 하지만 대부분 blank, 가로채워넣기 뭐 이런 중요한 말들에 대한 가로채워넣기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, 그치? 이런 말들에 대한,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시험고, 범박고, 소사고 이 동네 근방에서 서술형 주관식으로 수학적 계량법을 낸 경우는 제 경우는 거의 단 한 번도 없어요. 음, 여태까지는 객관식으로밖에 안 되는데, 근데 모르지. 사람 인생은 뭐 주관식으로 낼지 안 낼지. 그러니까 연습을 해둬야 돼. 아, 쉬워 근데. 음.